충남도는 지난 2007년부터 지방자치단체 가운데 처음으로 정책 서포터즈를 구성해 운영하고 있는데요. 제3기 충청남도 정책서포터즈 발대식이 오늘 열렸습니다. 충남도정의 주요 사업에 대해 입안부터 평가까지 단계별로 참여할 수 있도록 한 정책서포터즈 제도. 2007년 출범 후 지금까지 정책 서포터즈가 도와 주민 사이의 의사소통 창구 역할을 성공적으로 담당해왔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 가운데 제3기 충청남도 정책서포터즈 발대식이 개최됐습니다. 오늘 발대식에는 안희정 충남지사를 비롯한 도 관계자와 정책서포터즈 등 1000여 명이 참석했으며, 안 지사는 그동안 충남도정을 위해 관심과 격려를 아끼지 않은 서포터즈의 활동을 격려했습니다. 또 새로 구성된 3기 서포터즈에게 위촉장을 수여하고 주요 시책에 대한 의견을 모아 적극적으로 제안하는 등 앞으로 충남도정의 든든한 동반자가 돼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충청남도의 미래를 함께 우리 서포터즈 여러분들과 열심히 챙겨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한편 충청남도 범도민 정책 서포터즈 회원은 현재 984명으로 성과 연령, 직업, 지역별로 균등하게 구성돼 있으며 충남도의 주요 정책이나 사업에 대한 설문 참여, 정책 제안, 도정 홍보 등의 역할을 담당하게 됩니다. CNI 뉴스 박세희입니다.